난 몸이 안 좋으니 싸울 생각이라면 네가 앞장서.
공연을 시작하는
운을 좀 시험해볼게. 안식의 날. 매직 트릭! 마땅한 공연.
괜찮아.
조심!
위험한 생각이 들려요. 좋아해, 합주.
편법은 쓰지 마.
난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. 광기에 빠져라!
전 건너가겠어요.
와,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고통이여 떠나라.
영혼 타격!
오늘 밤 뭇별 메아리.
한판 놀아보자고. 아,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올인!
무슨 일이지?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와, 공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우리를 떠난 양에게는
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난 연약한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원하는 것을 얻을 것입니다.
와, 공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평온이 다가왔도다.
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배팅 준비.
무슨 일이지? 광기에 빠져라!
돼지와 사냥감이야.
조심!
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.
와, 공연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나와 셔틀을 벌이자.
와, 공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위와도 같은 발톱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.
내게 생각이 있어. 와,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내가 맞춰버렸네? 아, 무슨 일이지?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평온이 다가왔도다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와, 공연은 시작됐어. 이 신기로 정수를 추출해 만물을 재구성하리!